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아, 진짜 너무 딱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아자동차의 셀토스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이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이십 년형 팔천 킬로미터 탄 완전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 정말 판매량이 최고로 많은 그런 차량이고 색상도 흰색 펄 색상에다가 외관적으로 되게 훌륭한 그런 차량입니다. 여기 전면 유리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이 내려오는 라인, 아, 너무 멋스럽고 럭셔리하고요. 그리고 여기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 이렇게 네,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고객님이 신차를 사시고 제가 이제 그랜저를 올렸잖아요. 네, 그랜저 올린 차량을 이제 사가시고 이거를 네, 위탁 판매 맡기신 건데 엄청나게 지금 저렴하게 내놓으셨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어, 너무 뭔가 아름답고 이 조화로움이 딱 차랑 아, 뭔가 이렇게 딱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 휀더부터 이 측면부, 이 캐릭터 라인 쭉 보시면 네, 그냥 신차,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썬팅 부분도 네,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천이십 년형에 팔천 킬로미터, 그냥 진짜 완전히 신생아 같은 그런 차량이라서 네, 이거 사가시는 분은 완전히 득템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아, 진짜 되게 멋스럽네요. 여기 레드랑 이 조화로운 이 휠이 장기수도 하나도 없고요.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십팔 인치 타이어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도 장기수가 하나도 없어요. 고객님이 주말에만 잠깐 잠깐만 네, 사용하셨던 차량이라서 정말 애지중지 했던 그런 차량이라 꼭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엄청나게 네, 그냥 신차 느낌이 펄펄 풀풀 네, 이렇게 진짜 신차 냄새가 여기까지 막 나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네, 네, 후면부 공간 짜잔! 아, 고객님이 완전히 병적 관리한 그런 차량이에요. 그래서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도 깔끔한 블랙 매트로 완벽하게 이렇게 깔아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네, 여기 네, 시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네, 완벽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신차 느낌 그대로 여기 네, 그대로예요. <laughs> 그리고 여기 이렇게 손잡이 부분 잡아서 내리면 짠! 이쪽에 후방 카메라, 이쪽에 후방 센서, 아래 디퓨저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램프, 테일램프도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측면부, 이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외관 상태 백 점 만점에 백십 점, 백십 점 줄 수 있는 차량이고 지금 신차 가격 대비 지금 가격 나중에 발, 발표할 건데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이 열 공간이 얼마나 깨끗하고 깔끔한지 한번 보실게요. 이 열 공간 보시면요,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뒷열 바닥 공간 코일 매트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고객님이 진짜 병적 관리했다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게 여기 보시면 네, 여기 또 저쪽 바닥 한 번만 찍어주시겠어요? 이쪽 바닥에 네, 기스나지 말라고 네, 상처 말라고 이렇게 다 붙여놓은 차량입니다. 완벽하게 차를 보호해 놓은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뒷자리 열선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빨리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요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슉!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소리 너무 완벽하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팔천백사십일 킬로미터 탄 엄청 신생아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이쪽에 전자식 룸미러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 큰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엄청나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기계가 위쪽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위쪽에 하이패스 기능, 이쪽에 보시면 UVO 기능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이렇게 쭉 보시면 그냥 너무 좋아요. 신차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네, 볼륨, 네, 음향 소리 완벽하게 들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 정말 신나는 그룹이에요. 어, 오늘 저기 그
그리고 에어컨, 네, 이렇게 온도도 완벽하게, 그리고 풍량 조절, 네, 완벽하게 이렇게 되는 차량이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휴대폰 무선 충전기까지 이렇게, 네, 다 가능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불 들어오죠? 네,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수납 공간, 네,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 네, 그리고 이쪽에 양쪽에 열선, 양쪽에 통풍 시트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경사로 저속 주행 시스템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핸들 열선, 여기 주차 파킹 센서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 오토 홀드, 그리고 여기 신차라고 보시면 돼요. 컵홀더도 깔끔하고 여기 콘솔 박스 또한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전반적으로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스마트크루즈컨트롤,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여기 모드 버튼, 여기 볼륨 조절 기능, 여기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여기 HUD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HUD 여기 보이시죠? 네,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렇게 이 라인 한 번만 찍어주시면 여기가 너무 예뻐요. 이 라인, 이 라인 자체가 너무 멋스럽고 고급스럽게 잘 빠졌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이렇게 쭉 들려드리면 신차 보증기간도 남아있고 일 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영원인 차량이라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원래 이 차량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 원래 이거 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건데 고객님이 여기 유압 서스를 이렇게, 네, 따로 장착을 하셨다는 거. 그래서 편리함을 더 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요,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고 있고요. 저희도 이제 여기 갖고 와서 성능 검사 똑같이 하고 고객님이 이제 여기저기 견적을 넣어봤을 때 이제 그 딜러분들이 갖고 가는 가격보다 저희한테 주시면 훨씬 더 좋은 가격을 받고, 그리고 이거 사시는 분들도 시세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사시는 그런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고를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